오늘 울진의 낮 기온이 이십사 도를 웃도는 등 포근한 봄 날씨를 보였습니다. 내일도 오늘만큼 따뜻한 날이 이어질 전망인데요. 큰 일교차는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송예림 기상캐스터입니다.
네, 거리에는 벚꽃이 만개했습니다. 오늘 맑고 화창한 날씨에 기온까지 올라서 봄 날씨 느끼기 딱 좋았는데요. 낮 최고 기온 울진 이십사 점 이 도까지 올랐고요. 포항도 이십이 도를 웃돌았습니다. 내일도 오늘만큼 포근한 날이 예상됩니다. 경주의 낮 최고 기온 이십사 도까지 오르겠고요. 영덕의 경우도 이십삼 도를 보이겠는데요. 울진과 영덕은 하루 사이에 기온차가 십오 도나 벌어지는 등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경주는 아침에 삼 도로 출발하면서 쌀쌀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으니까요. 아침 저녁으로는 옷차림 잘 하셔서 건강관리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내일 미세먼지 농도는 오늘같이 보통 수준을 보이겠는데요. 농도는 다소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하지만 이 내일 쌓인 먼지들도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비가 내리면서 다 씻겨 내려갈 것으로 예상됩니다. 자세한 내일 날씨입니다. 내일 오전까지 하늘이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이 조금씩 끼겠습니다. 아침 기온 울진이 육 도, 영덕 구 도, 포항 십일 도, 경주 삼 도고요. 낮 기온은 울진 이십일 도, 영덕 이십삼 도, 포항 이십이 도, 경주 이십사 도를 보이겠습니다. 울릉도와 독도 지역도 오후부터는 구름이 조금 끼겠습니다. 아침 기온 울릉도와 독도 모두 십 도로 출발하겠고요. 낮 기온은 울릉도가 십팔 도, 독도 십삼 도를 보이겠습니다. 내일 동해 앞바다는 맑겠습니다. 먼 바다에는 구름만 조금 끼겠는데요. 바다의 물결은 동해 중부에서 이 미터, 동해 남부에서는 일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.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봄비가 내리면서 기온이 잠시 주춤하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